저는 사진 찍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사진을 너무 좋아해서 대학생 때는 사진 수업도 많이 들었고요. 또 결혼식 알바 사진까지 찍고 그렇게 됐습니다. 제가 맘먹고 사진을 제대로 배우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바로 이 사진입니다. 보시면은 사진이 나오는데 아마 본 적이 있는 성도님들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게 굉장히 유명한 사진인데 헨리 까르띠에 브레송이라는 프랑스 작가의 결정적 순간이라는 사진입니다. 결정적 순간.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완벽하게 잘 찍힌 사진입니다. 잘 보이지는 않는데요. 보면은 진짜 뒤에 살짝 안개 낀 이 듯한 이 뒤쪽에 건물들이 있고 중간에 있는 건물이 있고 물의 반영이 있고요. 무엇보다도 사진 전경에 있는 물체들의 위치, 남자의 발걸음, 네, 왔다 갔다 하네요. 발걸음, 또 여러 가지 것들이 정말 박자를 맞추듯이 무슨 음악을 연주하듯이 다 요소 하나하나가 제자리에 잡아서 이 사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1952년에 찍은 사진인데 그걸 감안하면 어떻게 이런 순간을 잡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지금처럼 셔터를 누르고 있으면 연사로 따다다닥 찍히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한 번 찍으면은 또 이렇게 돌리고 또 한참 있다 또 찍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인데 이런 사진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0.1초만 지나거나 다음이었어도 아마 이런 사진이 안 나왔겠죠. 그래서 제목이 결정적 순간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짜맞춰진 그 결정적 순간에 이 브레송이 카메라 셔터를 눌렀고 그래서 이렇게 위대한 사진이 찍힌 것입니다. 네, 넘겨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결정적 순간이 우리의 삶에서도 다가올 때가 있죠. 정말 어떻게 이런 순간이 나한테 올까 싶을 정도로 우리의 삶이 좌지우지 되어질 수도 있는 그런 순간들, 우리 성도님들도 겪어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런 결정적 순간에 봉착하게 됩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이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다들 아시리라 믿습니다. 바알의 선지자 450명하고 아세라 선지자 400명, 그리고 그 앞에 선 여호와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1명, 850대 1의 싸움이죠. 정확히 말하면 사실 850대 1의 싸움이 아니라 절대 다수이자 기득권층이었던 왕과 왕비를 포함한 바알파, 바알을 따르는 사람들 대 절대 소수였던 야훼파, 여호와파죠. 엘리야 혼자. 이 싸움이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엘리야가 이길 수 있는 종류의 싸움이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엘리야는 백성들을 향해서 당차게 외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신이면 여호와를 따르고 바알이 신이면 바알을 따라라. 할 거면 하고 말려면 말고 확실하게 해라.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래서 결정적 순간이 지금 백성들 앞에 도래했습니다. 선택을 해야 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냈던 그 여호와 하나님을, 그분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폭풍의 신, 비의 신, 풍요의 신이라고 알려져 있던 바알을 선택할 것이냐. 성도님들 누구를 택하시겠습니까? 뭐 이건 헛웃음이 나오는 질문이죠. 당연히 당연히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믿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한 선택입니다. 그렇죠? 이 이야기의 결과를 우리는 다 알고 있고 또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고 우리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 속에 있는 이 백성들, 지금 이 엘리야의 질문을 맞이하고 있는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사실 지금 이 갈멜산에 와 있는 이 백성들을 태반이 예루살렘 성전에도 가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이니까 당연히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 것 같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들은 우리가 흔히 그냥 이스라엘 사람이다 하면 흔히 생각하듯이 여호와 일신론적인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고요. 다분히 다신론적인 그런 상황 가운데 그런 문화 속에서 자라난 사람들입니다. 여호와가 누군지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는 아버지한테 또 할아버지한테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문화적으로도 그 절기들도 따라가면서 지키는 그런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그뿐이었죠. 우리도 개천절날 지키고 쉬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단군을 믿는 건 아니잖아요. 거의 그 정도 수준이었죠. 이 시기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미 주변 국가들의 그 종교 간에 굉장히 동화되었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별의별 우상들은 다 섬기고 이것이 나쁜 거다라는 생각도 특별히 하지는 못했던 그런 시기입니다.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왔을까요? 이걸 알려면 우리가 이야기에 사실 처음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 왕국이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눠졌죠. 남유다는 르호보암이 왕으로 등극하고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다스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제 문제가 생기죠. 북이스라엘, 남유다 둘 다 야곱의 자손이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이 유대 종교의 예배처, 성전 어디에 있습니까? 예루살렘에 있죠. 남유다에 있습니다. 전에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런 구분이 없었을 때는 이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절기마다 필요할 때마다 예배드리고 제사를 드릴 때마다 그냥 예루살렘으로 가면 되는 문제였어요. 그런데 이제 국가가 나뉘어지고 서로 전쟁까지 하는 그런 사이가 되다 보니까 문제가 심각해지는 겁니다. 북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절기 때마다 무슨 제사를 지내거나 예배를 드려야 되면 무조건 이 백성들이 다 남유다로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북이스라엘, 남유다 입장에서도 그럴 때마다 국경을 열어야 되고 외국인들을 들여야 되는 이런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국가 존립 자체가 뭔가 이상해지는 이런 상황인 거죠. 그렇게 됐으니까 여로보암이 어떻게 하느냐? 같이 열왕기상 12장 27절에서 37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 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아멘. 네, 그 모세가 시내산 올라갈 때 아론이 만들었던 금송아지 생각나시죠? 네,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이제 하나가 아니고 두 개가 됐죠. 자, 너희들의 신이 예루살렘의 성전에 있는 게 아니다. 여기 있다. 그러니까 멀리까지 갈 거 없고 어렵게 할 거 없이 그냥 여기서 예배해라. 이렇게 된 겁니다. 다분히 정치적인 이유로 성전이 양분화가 돼버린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곳곳에 산당들을 만들어서 백성들이 얼마든지 언제든지 편안하게 자신의 종교적 욕구들을 해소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분명히 죄입니다. 그렇죠? 잘못된 것이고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악하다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국가를 경영해야 했던, 신생 국가를 경영해야 했던 여로보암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예나 지금이나 종교라는 것은 사람들을 뭉치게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수단 중에 하나였죠. 동시에 나라를 갈라놓을 수도 있는 위험한 것이 종교였습니다. 괜히 지금 공산국가에서 종교를 탄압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 이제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고 운영을 해야 되는 여로보암 입장에서는 백성들의 종교적 필요를 채워줘야 될 정치적 필요성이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무슨 말이냐면은 백성들도 마찬가지고 여로보암도 마찬가지고 다 여호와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그들의 첫 번째 목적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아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도 아니었겠죠. 백성들은 그저 자신들의 종교성을 나타내고 종교적인 욕구를 해소하는 데 급급했고, 왕인 여로보암은 그들의 이 욕구를 해소시켜주고 국가를 유지하는 것, 그것에만 중점을 뒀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런 상태로 이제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러 왕들을 거쳐가고 이제는 아합이라는 왕이 등장했습니다. 근데 이 아합은 어떻게 했느냐? 열왕기상 16장 30절에서 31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아멘. 성경은 분명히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왕들보다 더 악했다고 합니다. 여로보암의 죄, 그러니까 산당을 만들고 백성들의 종교성을 이용했던 이런 죄들을 답습을 했고요. 더 나아가서 시돈의 왕인 엣바알의 딸 이세벨하고 결혼해서 시돈의 신인 바알과 밧세바를 섬기고 제단을 쌓고 아세라 상까지 만들었다는 이런 엄청난 죄를 저질렀습니다. 성경 밖의 자료들을 봐도요, 아합의 우상숭배, 이 투철한 우상숭배는 정말 잘 나옵니다. 탈무드 문학을 봐도 아합이 모든 이스라엘 산꼭대기에 다 우상들을 만들고 그 모든 곳에 다 가서 절했다라고 나오고요. 그 아합과 이세벨이 정말 신실했던 게 뭐냐면은 매일 바알에게 자기 자신들의 몸무게만큼의 금을 바쳤다고 합니다. 엄청나죠? 엄청난 신실함입니다. 굉장히 악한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 근데 한 번 더 한번 우리 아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일단 선대로부터 이게 내려오던 종교적 관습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요. 선대 왕들이 제대로. 그렇게 쭉 그냥 내려온 겁니다. 그리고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과의 결혼, 이것 사실은 우리가 이성적인 눈만 가지고 본다면 굉장히 전략적이고 외교적으로 탁월한 그런 선택이었습니다. 시돈이 그 당시 어떤 곳이었나요? 이 당시 시돈은 이스라엘의 서쪽에 지금의 레바논에 있는 지중해의 항구 도시이자 무역 도시였습니다. 페니키아 이 전체를 통틀어서도 정말 손에 꼽을 만큼 부강하고 그런 나라였습니다. 아합이 만약에 이곳하고 동맹을 맺을 수 있다면 무역부터 해서 군사력에 이르기까지 여러모로 그야말로 진짜 대박을 치는 그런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확실하게 동맹을 맺는 법은 뭘까요? 혈맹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아합은 굉장히 효율적이고 전략적인 선택을 한 겁니다. 결혼함으로써 그 당시 가장 부강한 나라 중 하나였던 시돈하고 동맹을 맺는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백성들은 환호하고 좋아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측면에서 시돈의 문물을 들여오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문물의 중심에는 종교가 있었을 것이고, 그러니까 바알과 아세라의 제단과 신상이 세워지는 건 당연한 일이었겠죠. 실제로 이 모든 일을 했던 아합 당시의 북이스라엘은 굉장히 부강했습니다. 강맹했습니다. 유대교 문헌들을 봐도 그렇고요. 성경의 증언도 그렇습니다. 열왕기상 22장 39절 보면은요, 아합이 상아궁을 만들 정도로, 상아로 만든 궁을 만들 정도로 굉장히 경제적으로 뛰어났을 뿐만 아니라 여러 전략적 요충들의 성읍들을 쌓을 정도로 군사적으로도 강했다고 합니다. 고고학적 증거들을 봐도요, 20세기 와가지고 고고학적으로 굉장히 많은 것들이 발굴됐는데 그때 그걸 봐도 아합 시기의 북이스라엘은 그 당시 남유다랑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로 발달했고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부강했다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아합이 악했다라는 건 분명한 사실이지만 아합이 자신의 나라를 효율적으로 전략적으로 강대하게 만들었다는 것 또한 사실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만약 이 아합이 다스리는 북이스라엘에 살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의 부모 세대부터 이런 다신론적 상황 속에서 살게 됐고요. 우리의 왕인 아합은 국가에 커다란 이익이 되는 동맹을 이끌어냈고 체결해냈고 나라는 계속해서 부강해져 갑니다. 먹고 살만합니다. 안정적입니다. 괜찮아요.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는 갈멜산에 와 있는 겁니다. 자, 이 상황에서 한쪽에 엘리야가 있죠. 여호와의 선지자고, 야훼라는, 사실은 야훼라는 발음이 더 올바른 발음이지만 어쨌든 지금 우리가 지금 알고 있고 부를 수 있는 일이지만 사실 이 사람들은, 이때 당시 사람들은 잘 알지도 못했었죠. 야훼의 뜻이 뭔지도 잘 몰랐습니다. 뜻이 뭔가요? 직역하면 나인 자입니다. 나로서 존재하는 자. 이게 언뜻 와닿지가 않는 의미죠. 이 말 안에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굉장히 놀라운 지혜와 그런 계시가 들어있지만 모르는 사람은 알 수가 없는 그런 이름입니다. 딱 와닿지 않는 이름이에요. 그리고 우리 몇백 년 전에 우리 선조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냈다고는 하는데 그게 언젠지도 잘 모르겠고 신상도 없고 무엇의 신인지도 잘 모르겠고 이분이 여호와고 엘리야가 이 여호와를 섬긴다고 합니다. 반면에 반대편에 바알은 명확합니다. 850명이 있어요. 부강해요. 강력해요. 힘이 있어요. 그리고 바알은 폭풍의 신이고 비의 신이고 풍요의 신이라고 합니다. 어딜 가든지 신전이 있어요.
석상들이 있어요. 농경 생활을 하는 백성들한테는 정말 정말로 마음이 가는 신입니다. 왜? 풍년을 약속하는 신이거든요. 풍년. 실질적인 복을 약속하는 신입니다. 더군다나 바알을 선택한 아합의 이스라엘은 눈에 띄게 강성해졌습니다. 표면적으로나마 여호와를 섬기는 남유다는 그냥 그래요. 그냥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백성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누구에게 더 마음이 갈까요? 성도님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에 정말 세상에 어떤 다른 신이 있어서 그 신이 돈을 더 잘 벌게 해주고 자녀들이 더 좋은 직장에 가게 해주고 내 병도 더 잘 고쳐주고 오래 살게 해주겠다, 그런 신이 있다면 성도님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갈아타시겠습니까? 세상은 우리한테 끝없이 손을 내밀죠. 야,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 방식대로 사니? 어떻게 사람이 말씀만 먹고 사니? 떡도 먹어야지. 그렇게 말하죠. 돈도 벌어야지. 땅도 사야지. 아파트 사야 될 거 아니야. 성공해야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려면은 열심히 기도, 교회 가서 기도 열심히 하고 세상에 나와서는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야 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심지어 우리 자신도 그런 말을 하고 있지 않나요? 우리 자녀들한테 기도는 열심히 해. 그래, 교회 와서. 하지만 세상에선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라. 근데 세상에 말하는 성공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공, 여기에 이미 그 자체로 너무나 차이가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섬기는 것이 높아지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자본주의 사회, 이 무한 경쟁을 살아가는 우리는 그렇게 하기 너무 힘듭니다. 우리의 소원, 우리의 생각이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남보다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그러고 어떻게든 남보다 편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낮아져라, 섬겨라, 함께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니 이게 우리랑 맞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니 만약 그냥 단순하게 기도만 하면은 그냥 잘 해주는 그런 신, 그냥 성공하게 해주고 그냥 돈 많이 벌게 해주고 그냥 병만 고쳐주는, 우리한테 바라는 건 아무것도 없고 내가 해달라는 것만 해주는 그런 도깨비 방망이 같은 그런 신, 우리가 그런 신을 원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만약에 그런 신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 그런 신이 있다면 성도님 한 명 한 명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하늘 보좌를 다 버리시고 이 땅의 가장 낮은 자리까지 오셔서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그 생명을 다 내어 던지시기까지 사랑으로 보듬으시고 섬기시다가 결국엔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버리시기까지 그렇게 사랑하신 그분을 버리시겠습니까? 지금 당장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해주지 못하면 필요 없다 하고 버리고 내가 바라는 거 원하는 거 해줄 곳으로 가시겠냐 이 말입니다. 아니죠. 네, 아니시리라 믿습니다. 적어도 이 금요일 저녁 여기 이 자리에 나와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이라면 그럴 분이 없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과 나의 방법이 다르다고, 하나님의 길과 나의 길이 다르다고, 하나님의 시간과 나의 시간이 다르다고 해서 그분을 저버릴 분은 없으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엘리야 앞에 선 백성들은요, 결국에는 아무런 선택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죠? 엘리야는 선택하라 했지만 엘리야 이 백성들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아무 말도 못하고 아무 선택도 못했다라는 것은 결국엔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냥 눈치만 보다가 무엇이 나한테 이득이 될까, 무엇이 나한테 더 도움이 될까를 재보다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제단이 불타오르고 바알의 제사장들 850명이 아무것도 못하는 걸 그걸 보니까 그제서야 아, 바알보다 야훼가 낫네, 그런 판단이 드니까 그러니까 돌아선 겁니다. 실질적으로 오늘 말씀 보면은 백성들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냥 재보다가 더 힘세 보이는 거에 간 거죠. 기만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바알보다 더 힘이 있고 뭔가 이득이 될 것 같으니까 박쥐같이 하나님을 선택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후로도 어땠습니까? 바뀐 게 없었죠. 그래서 엘리야는 좌절하죠. 그 이후로도 똑같은 역사의 반복에 반복에 반복이 됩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이런 백성들의 모습을 봤을 때 뭐가 생각나십니까? 저는 제가 생각납니다. 나는 하나님을 선택했다고 하나님을 따라간다고 자랑스럽게 입으로 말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상황에 따라서는, 내 기분과 내 필요에 따라서는 하나님께 등 돌리고 돈을 섬기고 편안함을 따르는 제가 이 백성 같더라고요.
돈과 하나님과의 싸움에서 돈을 선택하고 높아짐과 낮아짐과의 싸움에서 높아짐의 손을 항상 들어주고 남에게 져줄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고 사랑할 생각은커녕 미움만 키우는 저의 모습이 이 백성들의 모습에서 보입니다. 성도님들 어떠신가요? 이 백성들은 변명거리라도 있었죠. 몰랐으니까. 잘 몰랐으니까. 그런데 저는 또 우리는 어떤 변명거리가 있을까요? 사랑하는 우리 시흥교회 성도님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여나 때에 따라서 상황 따라서 무슨 리모컨에 건전지가 갈아 끼듯이 어쩔 때는 세상의 방식, 어쩔 때는 하나님의 방식, 그렇게 우리가 갈아 끼우지는 않는지요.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기도하면서 실상은 내 뜻이 이루어지이다 하지는 않았는지요. 이 결정적 순간은 우리에게 항상 다가옵니다. 항상 그 선택을 해야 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런데 우리는 선택하지 못하고, 선택하지 못함으로써 하나님 이외의 것들을 선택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정말로 감사하고 다행인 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들, 이리저리 갈팡질팡하는 우리들을 잘 아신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눈치만 보고 있는 우리지만 하나님은 그 결정적 순간들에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로마서 5장 6절 말씀이시죠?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아멘. 아직 연약할 때에. 영어 성경에는 at just the right time이랍니다. 완벽한 순간에, 가장 완벽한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약한 우리, 경건하지 않은 우리를 선택하셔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우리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희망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에서 그분을 선택하기로 작정하고 그분을 바짓가랑에 붙잡으면서 하나님, 제가 당신 따라 살겠습니다 고백하고 몸부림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매 순간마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나를 죽이고 그리스도를 선택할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분의 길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것이 너무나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가 함께 할 때 더욱더 수월하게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살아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